반갑습니다. 스도남입니다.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구월 삼십일 두 시에 열리는 라리가 소시에다드 대 발렌시아의 대결, 세 시 사십오 분에 열리는 잉리그컵 토트넘 대 첼시의 대결입니다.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레알 소시에다드와 발렌시아의 대결. 올 시즌 레알 소시에다드는 일 승 이 무를 기록 중이며 발렌시아는 리그 개막 후에 일 승 일 무 일 패로 나쁘진 않지만 현재 팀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. 이강인은 실제 분위기만 보더라도 사실 경기 팀 케미가 전혀 맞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최근 레알 소시에다드는 홈 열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삼 패를 기록 중이며 발렌시아는 원정 열 경기에서 이 무 팔 패를 기록 중일 정도로 원정 실력이 너무나 형편이 없으며 최근 팀 케미도 좋지 않고 있어서 이런 흐름에 있어서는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. 레알 소시에다드와 발렌시아의 대결. 레알 소시에다드는 발렌시아를 상대로 최근 스무 경기 맞대결에 있어서 십일 승 삼 무 육 패로 우위에 있으며 최근 홈 열 경기에서는 육 승 일 무 삼 패로 우위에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최근 맞대결 세 경기에 있어서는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이긴 적이 없는 발렌시아입니다. 최근 팀케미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기 흐름에 있어서는 발렌시아의 패배가 예상됩니다. 토트넘과 첼시의 대결입니다. 이피엘에서 양팀의 조-, 경기력은 조금은 차이가 있는데 이 토트넘은 수비 위주의 역습팀이라면 첼시는 강력한 공격을 위주로 풀어나가고 있으며 수비는 다소 약합니다. 하지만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나오지 못하는 토트넘, 다소 아쉬운 경기력이 예상될 수 있으며 최근 무리뉴의 토트넘은 팀 케미가 아직은 완벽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반대로 첼시의 경우 수비력이 약하긴 하나 공격력 하나는 보장된 팀이며 최근 토트넘은 홈 열한 경기에서 오 승 삼 무 삼 패이며 첼시는 원정 열두 경기에서 오 승 이 무 오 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. 토트넘과 첼시 양팀은 만날 때마다 경기가 팽팽했으나 사실 스무 경기 상대 맞대결만 보더라도 오 승 사 무 십일 패로 토트넘이 매우 불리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맞대결에 있어서 사 연패이기도 하며 최근 첼시의 공격력은 이 토트넘 수비가 버티기엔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경기 흐름에 있어서 사실 토트넘의 우세보다도 오히려 열세가 보이고 있으며 이 토트넘의 경우 최근 오합지졸인 모습까지도 보이고 있어서 경기 흐름에 있어서도 토트넘보다는 첼시의 우세가 예상되는 바입니다. 첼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.